발효꽃송이버섯 효능. 일상을 멈추게 만든 신종 감염병으로 인해 면역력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꼈던 한 해였는데요. 좋은 것도 챙겨 먹고 잠도 푹 자면서 잘 관리하려고 노력했지만 쌓이는 스트레스를 제대로 풀지 못해서 그런지 몸 상태는 점점 나빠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제대로 된 건강식으로 면역력을 챙겨보려고 꽃송이버섯을 주문했습니다. 경신바이오에서 만든 발효꽃송이버섯 효능이 남다르다고 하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원래는 해발 천 미터 이상의 깊은 산속에서 자생하는 버섯인데요. 낙엽송 뿌리에 침투해서 나무의 영양분을 뽑아먹고 땅 위로 올라와서 자라납니다. 다만 온도와 습도에 민감해서 고온 다습한 한여름, 장마철에만 찾을 수 있어요. 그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은 약성이 약하고 또 어느 정도 커버리면 저절로 썩어 녹아버리기 때문에 적기에 찾아내는 것이 관건이에요. 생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가 채취하기 제일 좋은 때라고 하지만 쉽지 않아 산삼만큼이나 귀한 대접을 받는 귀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아주 풍부하고 특히 암세포를 사멸시키고 더 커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항암 능력이 뛰어나서 천연 항암제로 쓰이는 나라도 있다네요. 또 염증을 없애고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력이 뛰어난 비타민 E를 비롯해 총 팔 종의 비타민이 들어있어 가치가 우수해요. 산에서 직접 캔 것을 먹으면 좋겠지만 손에 넣기 힘들기에 사람들이 손수 키운 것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유리병에 톱밥과 각종 부산물을 넣고 키우는 톱밥 재배법은 대부분의 업체들이 쉽고 빠르게 대량으로 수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 이용하는 방식인데요. 경신바이오에서 자연에서 자라는 것처럼 크게 자른 토막에 직접 심어 약 이 년여 시간을 들여 정성을 담아 키우는 원목 재배법의 퀄리티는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음식이라 원료부터 확실하게 관리해야 되니 직영 농장을 운영해 깐깐하게 체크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입자가 굵고 단단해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낮아서 버려지는 영양소가 많아 가공을 시켜 먹어야 좋은데요. 유기농으로 키운 현미에 쌀눈과 식물성 유산균을 적절히 혼합해서 발효시킨 후에 곱게 가루로 만들어놨습니다. 만드는 생산시설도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관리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한 해썹 인증받은 곳이라 믿음이 갑니다. 인공방부제나 향료, 색소 같은 합성 첨가물을 일체 섞지 않았다는 것과 한번 먹을 만큼 한 포씩 담아놓은 스틱형 개별 포장 역시 선택의 중요 포인트였습니다. 매일 꾸준히 먹으려면 인체에 무해한 성분이 일도 없어야 되고 간편해야 빠뜨리지 않고 챙겨 먹을 수 있으니까요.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꼭 꽃송이버섯을 준비해주세요.